보시고 제가 읽어드릴게요. 보시면 다시 사인할 거예요. 네, 본합의서 이제 주요한 부분만 읽겠습니다. 이제 목적 범위는 이제 격투 대결을 안전하고 공정하게 하려는 게 목적이에요, 결국은. 그래서 대결 이후에 어떤 말이 안 나오게 하는 것도 목적이 되고. 그래서 대결 참가에 대해서는 일시 이 내용들, 이 참가자 내용들이 있고요. 안전관리에 대한 부분들, 그리고 대결 규칙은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? 그냥 무규칙으로 합니다.
네, 무규칙입니다.
다만 이제 항복, 노가웃 이런 거 있고요. 이 여러 가지 그 입식 타격 룰이 있잖아요. 그런 곳에 너무 유해되는 걸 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
뭐 깨문다든지 뭐 눈을 찌른다든지.
네, 그렇죠. 그 성기 뭐 이런 거 러블러라든지 뭐 눈을 찌른다든지 머리 박치기를 한다든지 이런 건 안 됩니다. 그래서 뒤에 써놨어요. 6조의 기타 이 합의서에 명시되지 않은 사항은 일반적인 대결 규정에 의해서 진행을 합니다. 그리고 부상 책임 5조가 역시 이 합의서 작성의 이유인데요. 부상 책임은 본인이시고 그거에 대해서 이의 삼지 않는 걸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대결 이후에 서로 커뮤니티로 싸우시는 부분 있잖아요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 비방하지 않는 걸로. 비방하거나 그러한 영상을 만들어 올리거나 이런 거.
아니, 저는 저 새끼가 먼저 비방하지 않으면은 남자답게 그냥 안 하고 끝내겠습니다.
고기 남자들도.
근데 네가 중요한 거지.
그러니까 이따가 네.
할 말 있으면 그냥 씨발 자꾸 커뮤니티 지랄하지 말고 개새끼야 쓰라면 되지.
네네네. 그 동의됐죠? 네, 이따가 하시고, 그거는. 이따가 하시고. 그 동의됐으면은 제가 사인하고 할게요.
아니, 잠깐만.
네.
아니, 그래.
네, 이따가 그걸로 하시죠.
난 안 할게.
네.
너 안 할 거야? 나 안 할게, 너 안 할게.
그냥 입으로 쳐 나불거리지 말라고.
저 오늘 좀 많이 맞아야겠다.
네, 여기
남자 새끼가 씨발 입만.
뒤에 사인하는
이발 새끼.
글자 뒤에 또 바꿔서 하시죠. 네. 네. 됐습니다. 네. 네, 바뀌었어요.
바로 가는 거야. 신발 안 신으세요? 신발 안 신어도 돼.
신발 맨발이 나와요. 잠깐만.
네, 알겠습니다.
이 싸움 이후로는 뭐 그냥 깔끔하게 끝내는 거죠. 법적 책임 없고 그 뒤로 뭐 커뮤니티로 뭐 어쩌고저쩌고 안 하는 조건이죠.
됐죠? 네, 그래서 그 조항을 담았어요.
정말 말고 대각선 찍어 넓게 나온다. 알겠습니다.
두 분이 어쨌든 유튜브 상에서 서로 비방인가요?
네, 알겠습니다.
어쨌든 그렇게 시작해서 그 내용을 담았어요.
잠깐만, 대각선?
그러니까 서로 비방. 여러분들도 확인하셨어요. 저 약속드릴게요. 이 이유로 찌질하게 저는 커뮤니티나 뭐 영상으로 안 다루겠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이 새끼 개 두들겨 맞아도 법적 책임 이 새끼가 안 문다는 거 사인한 거 여러분들이 보셨어요.
예. 기본적으로 무규칙인데요. 심판이 중지할 수 있고요.
아, 예.
예, 한쪽이 항복 선언하면 경기 종료하는 걸로 하고요.
예. 예,
그리고 일반적으로 눈이나 생식기 등 중요 부위를 공격하지 않는 규칙으로 하면 됩니다.
예. 깨물기 이런 것도 다 안 되는 거예요.
예, 깨물기, 박치기 우리가
예. 네, 바로 할게요. 자. 예, 여기까지 할게요.
예, 안 돼요, 안 돼요. 그거 하면 안 돼요, 안 돼요. 네, 여기까지. 네, 안 돼요, 안 돼요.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네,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
휴지, 동아, 너 봐.
하지 마세요.
아유, 씨발.
팀장님. 일로. 맨주먹이다.
휴지 좀 내주시고.
예, 물 좀 묻혀놓을게요.
네. 수건 좀 주세요. 네, 여기 저 휴지 다 주세요.
라이브 꺼, 이제 터진다, 이거. 팀장!
네.
라이브 꺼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종료하겠습니다.